여빈이와의 행복했던 크리스마스도 지나가고 이천이십 년이 하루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그냥 휘바만 거리다 끝난 느낌인데요. 그래도 지난번에 구십 퍼센트가 비구독자라고 해서 우리 충격을 먹은 몇몇 시청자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현재는 팔십오 퍼센트 비구독자까지 끌어올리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올 한해 부족한 제 채널에 구독과 많은 시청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만 해주셔도 감사드리는데 또 이렇게 후원까지 해주신 우리 정도공님, 노적기님, 유재현님, 문택님, 장세영님, 둥이아빠님 사랑합니다. 유재현님은 지속적으로 천원씩 후원하시는 게 혹시 개돼지 사육하는 기분으로 주시는 건 아니죠? <laughs> 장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피씨도 새로 장만한 만큼 내년에는 고사양 게임들 리뷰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제 스팀도 커마를 정복하러 갑시다. 네? 스팀에서 저를 거부한다고요? 이런 휘바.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모바일 게임 출시 소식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여러분들의 세뱃돈을 받고 싶어 안달이 났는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출시 모바일 게임 탑 파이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위리꺼. 엔픽셀이 개발 중인 MMORPG 그랑사가가 오는 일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엔픽셀은 세븐나이츠 주요 개발진이 모여 만든 회사로 그랑사가는 그 첫 작품입니다. 며칠 전 파이널 씨비티를 통해 초반 게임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세한 게임 내용은 우측 카드를 눌러 씨비티 리뷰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여섯 명의 캐릭터 중 세 명으로 팀을 구성하고 한 명의 캐릭터를 앞세워 속성에 맞게 교체해가며 싸우는 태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정 보스에서는 세 명 모두 출전을 하기도 하는데요. 캐릭터 수집 대신 등급별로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그랑 웨폰과 스탯을 올려주는 아티팩트를 수집해서 성장하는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파이널 씨비티를 진행해본 바 넷마블의 세븐나이츠 투와 비슷한 게임 방식이며 그래픽은 훨씬 뛰어나지만 전투는 조금 부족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세븐나이츠 투의 퀘스트 방식은 스테이지 형태인 반면에 이 게임은 여러 플레이어와 함께 오픈 필드 내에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방식이라 좀 더 엠엠오알피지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주요 과금 요소가 될 그랑 웨폰은 에스에스알 등급의 뽑기 확률이 굉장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정확히 뽑기 확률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앞서 엄청난 연예인들을 앞세운 광고는 뽑기 확률과 맞물려 비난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와, 이거 진짜 광고비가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이분들 일 회 출연비만 해도 이거 어마어마할 텐데 그래도 태연 오에스티는 들어줄만 하더라. 전체적으로 세븐나이츠 투를 재밌게 즐기셨다면 이 게임도 취향에 맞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랑사가는 정확한 출시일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오는 일월 출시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과연 엄청난 광고비가 들어간 그랑사가는 그 광고비를 회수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태연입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랑사가.
엔씨소프트의 귀여운 리니지 트릭스터 M이 오는 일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피씨 엠엠오알피지로 출시했던 트릭스터의 아이피를 활용한 MMORPG 모바일 게임으로 드릴로 땅을 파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작을 개발했던 엔트리브 소프트를 엔씨소프트가 인수하면서 모바일 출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게임도 앞서 게임 뉴스에서 자세하게 다뤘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도트 그래픽이 특징이며 총 여덟 개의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원작과 마찬가지로 드릴을 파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특정 지역에서는 던전으로 통하는 아이템을 획득하기도 합니다. 특히 땅의 재질과 드릴에 속성을 부여했다고 하니 속성에 따른 여러 드릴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던전에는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최상층에는 강력한 보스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 리니지처럼 피브이피가 존재하며 리니지에서 선보였던 퍼플 및 충돌 시스템 그리고 seamless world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또 개발진은 아인 하사드가 없다면서 귀여운 리니지라고 표현하는 망언을 내뱉기도 했는데요. 뭐 느낌으로는 확실히 리니지보단 과금 유도가 덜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드릴에도 등급이 있구나. 왜 차라리 무과금한테는 삽 하나 쥐어주지 그래? 이런 휘바. 당초 십이월 출시가 유력해 보였지만 유저들의 기다림을 뒤로한 채 끝내 출시하지 않았는데요. 며칠 전 사전 예약을 시작한 만큼 일월 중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저도 뭐 리뷰를 위해서 사전 예약을 완료한 상태인데요. 서버는 야누스 십 서버로 캐릭터는 제가 유튜버인 만큼 크리에이터 제니를 선택했습니다. 아이디는 당연히 개돼지로 선택했으니 혹시라도 제 땅에서 드릴질하면 이 개돼지 미쳐 날뛰니 알아서들 하시고요. 과연 트릭스터 M은 원작처럼 드릴로 흥해서 드릴로 망할 것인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 킹덤이 오는 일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데스시스터즈라고 잘못 말해서 한순간에 회사를 죽음의 자매로 표현을 했는데요. 미안합니다잉. 우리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게임 쿠키런의 아이피를 활용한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가진 쿠키를 수집하고 육성할 수 있으며 메인 스토리는 물론 쿠키마다 다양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또 왕국을 건설해 다양한 성장 아이템을 얻고 왕국을 발전시키는 재미도 있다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치러지는 전투는 쿠키마다 전략적인 스킬 사용이 가능하며 원작처럼 러닝 액션이 가미된 미니게임도 볼 수 있습니다. 쿠키런 킹덤은 정확한 출시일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마찬가지로 일월 중 출시가 유력한 게임입니다. 과연 쿠키들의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엔트러스가 개발 중인 모바일 MMORPG 디케이 모바일 영웅의 귀환이 오는 일월 출시가 예상이 됩니다. 피씨 MMORPG 디케이 온라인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으로 신생 개발사 엔트러스의 첫 작품입니다. 아직 많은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 단정할 순 없지만 공개한 영상을 보면 리니지 아류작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리니지 모바일 출시 이후 많은 게임들이 비제이들을 앞세운 프로모션과 과금 요소까지 리니지를 모방하며 유저들의 지갑을 열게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방법이 통하지 않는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리니지를 잡겠다던 미르포의 부진한 성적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디케이 모바일은 과연 똑같은 방식으로 게임과 서비스를 내놓을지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과연 또 한 번의 리니지 아류작으로만 남을 것인지 기대가 될 수가 없겠죠.
게임펍이 서비스하는 아일랜드엠이 오는 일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기 웹툰 아일랜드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원작에 등장했던 캐릭터를 수집 및 육성하는 수집형 액션 알피지입니다. 원작의 작화가인 양경일 작가가 직접 개발에 참여했으며 기존 웹툰에서 공개된 스토리 외에 오리지널 외전 스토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미 해외에서 글로벌 버전을 출시한 바 있는데요. 그래픽이나 일러스트는 나쁘지 않아 보이며 횡스크롤로 진행되는 실시간 전투는 얼마 전 출시한 용비불패엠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원작 웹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기대가 될 만한 게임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출시를 앞둔 모바일 게임 다섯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정말 많은 사랑과 응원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개돼지가 아니 휘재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Happy New Year!
손을 놓친 어린 날의 꿈들 밀려오는 거친 해일에 아프게 일렁일 때 눈을 감고 날 바라봐. 운명보다 한 걸음 빠르게 너에게로 가 걸음을 이끌 테니 그렇게 천천히 조금씩 빛으로 다가가. 눈앞에 운명 속을 걸어가 네 모든 걸 걸어봐. 너만을 비추는 빛 따라 Carry on your destiny. 끝을 알 수 없는 그곳 향한 기적과 같은 발걸음 어느 누구에게도 허락된 적 없었던 푸르른 수면 저 너머에 그물 가득 고인 달빛이 우릴 비춰줄 때 그땐 꿈에 다 낮에 만난 어둠처럼 두려움은 널 멈추게 하고 처음 만난 적막 속에서 너 홀로 외로울 때 손을 뻗어 날 느껴봐. 슬픔보다 한 걸음 따사로운 숨결로 널 감쌀 때 그렇게 천천히 조금씩 빛으로 다가가 눈앞에 운명 속을 걸어가 네 모든 걸 걸어봐. 너만을 비추는 빛 따라 Carry on your destiny. 끝을 알 수 없는 그곳 향한 기적과 같은 발걸음 어느 누구에게도 허락된 적 없었던 푸르른 수면 저 너머에 그물 가득 고인 달빛이 우릴 비춰줄 때 그땐 꿈에 다.